오답을 관리해 주는 거죠. 틀렸던 문제를 틀리지 않도록 해서 실력 향상을 이끌어내기. 안녕하세요, 아는 선생입니다. 오늘은 오답노트에 대해서 오랜만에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시간을 잡았습니다. 오답노트 우리가 이제 하는 목적이 있을 거고, 결론적으로 이제 도달하려는 목적이 있고, 오답노트를 이제 학원에서도 많이 하잖아요. 요즘 저는 이제 좀 줄어들고 있지 않냐, 오답노트라는 형식으로 뭔가를 하는 게 줄어들고 있는 추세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목적, 행동 3번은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결론, 결론이라고 제가 적겠습니다. 결론. 그래서 오답노트를 하는 목적은 뭐냐? 사실 목적은 뭐냐 하면 두 번 틀리지 않기, 다시 틀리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두 번 틀리지 않도록 만드는 데 도움을 주도록 하는 게 이제 오답노트잖아요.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게 실력 향상입니다. 그죠? 한 번 틀렸던 문제를 이제 두 번은 틀리지 않도록 하는 것, 다시 틀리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게 이제 오답노트의 목적인 거죠. 근데 이제 학원에서도 이렇게 십수년 동안 저희가 오답노트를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학생들한테서 관찰되는 행동 특성이 있어요. 이거는 사실은 상위권 혹은 최상위권이나 아니면 중위권 이하, 중하위권 학생들에게도 사실 공통적으로 관찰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실력이 좀 부족한 아이는 오답노트를 잘 못하는데 실력이 아주 좋은 아이는 오답노트를 아주 성실하게 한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좀 특이한 게 이제 좀 여학생들이 이제 어릴 때는 꼼꼼하잖아요. 그래서 오답노트를 하면 조금 성적에 상관없이 좀 꼼꼼하게 하는 성향들이 보이는 것 같고, 남학생들은 실력과 상관없이 막 좀 대충 합니다. 그런 성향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공통적으로 발생하는, 관찰되는 현상이 뭐냐 하면 검사를 하잖아요. 오답노트 했어? 이렇게 검사를 하게 되면 검사를 위한 작업을 합니다. 작업. 그게 어떤 말이냐면 일단 수업 시간에 이제 선생님 풀이를 적죠. 풀이 필기, 풀이 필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이해하려고 집중해야 하는데 좀 실력이 부족할수록 이거를 검사하게 되면 수업 시간에 풀이를 필기하는 데 집중하기 때문에 이제 설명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질 수 있죠.
이럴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해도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집에 가서 이제 자기 공부를 해야 되는데 숙제 이외에, 그죠? 전교 1등의 비밀, 자기 공부하는 시간이 하루에 3시간 이상 된다. 뭐 그런 아이들이 전교 1등이 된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근데 일단 자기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집에 가서 이거를 옮겨 적기를 합니다. 옮겨 적기. 이 시간을 날리는 일이죠. 그리고 학원에 와서 검사를 받죠. 자, 그러면 이런 상황, 이런 형태의 행동을 했다. 그리고 결과물이 검사를 받았는데 이 결과물로 인해서 실력 향상이 되느냐? 아니다 이거죠. 그죠? 이 시간 날리는 겁니다. 그죠? 이해를 제대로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필기하느라 집중을 하지 못했고 옮겨 적느라 시간을 날렸는데 결과적으로 풀지 못한다. 틀렸던 문제를 풀지 못한다. 그러니까 결국 이 시간을 날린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런 형태의 이제 행동을 하는 아이들한테는 오답 노트를 하는 것, 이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죠? 이것 때문에 자기 공부 시간, 뭐 자기가 생각하는 이제 시간이, 공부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숙제를 포함해서 이거 하는데 시간을 이만큼 써버리면 숙제 시간이 짧아지고, 그럼 숙제도 품질이 좀 떨어질 수 있죠. 오히려 오답 노트를 안 하고 이 시간 동안 숙제를 하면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는데, 그죠? 어떻게 아이들이 시간 배분을 해서 행동을 할지는 잘 모르잖아요. 이 시간이 그냥 날아가 버리고 뭐 오답 노트를 하나 안 하나 숙제 품질은 뭐 똑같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알 수 없는 일이고, 어쨌든 이런 형태의 학습을 하게 되면 시간을 좀 많이 낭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제가 아까 이제 오답 노트를 많이 좀 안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이제 시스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복습을 해서, 그죠? 복습을 해서 도와주는 시스템. 이제 학원에서 많이 쓰는 거죠. 매스 프로, 매스 플랫 등등등의 이제 문제은행인데 이게 이제 오답, 학생들 오답을 관리해 주는 거죠. 학원에서 직접 관리해 주는 이런 시스템을 쓰게 되면 아이들이 틀린 문제를 풀고 또 풀고 이렇게 여러 번 풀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이 있기 전에는 이제 아이들한테 오답 노트를 했냐 안 했냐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얘가 공부를 해왔냐 안 했냐 뭐 이런 거를 판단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노트에 적혀 있는 것만으로는 확인할 수 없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이제 아이들로 하여금 비슷한 문제를 풀었을 때 실제로 맞힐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걸 확인해야 되는 거잖아요. 결국 시험으로 확인할 수밖에는 없는 거고, 시험으로 확인하기 이전에 아이가 공부를 여러 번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이런 문제은행 시스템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답 노트를 했냐 안 했냐, 오답 노트를 하는 것들이 이제 많이 줄고 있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희도 이런 시스템을 쓰고 있는데 다른 건 없어요. 이 시스템을 쓰는 목적은 이제 틀렸던 문제를 틀리지 않도록 해서 실력 향상을 이끌어내기 위함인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사실 오답노트를 뭐 하는 게 문제는 아닙니다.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게 문제인 거고, 오답노트를 하지 않아도, 그죠? 오답노트를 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문제를 틀리면 틀리잖아. 틀렸다고 표시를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뭐 다시 풀어서 맞히면 이렇게 표시하면, 아, 이건 한 번 틀렸구나. 두 번 틀린 거는 한 번 틀렸는데 채점을 다시 풀어서 채점을 했더니 또 틀렸어. 그럼 뭐 이렇게 한 줄을 더 긋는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긋는다던가 틀린 횟수만큼 줄을 그어 놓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나중에 이 문제집을 펼쳤을 때 시험 치기 전에 나는 틀린 문제를 복습을 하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문제를 펼쳤을 때 문제집을 줄이 많이 그어 있는 것 순으로, 많이 그어 있는 것 순으로 이렇게 먼저 복습을 하면 되잖아요. 내가 많이 틀렸던 것, 내가 잘 몰랐던 것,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그죠? 한번 틀린 건 나중에 복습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공부하기 위해서 오답노트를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옛날에는 뭐 오답노트에 정리했다가 자기 약점을 잘 정리해서 뭐 이렇게 나중에 시험 치기 전에 직전에 본다. 그건 진짜, 그죠? 그 정도 하는 아이들은 진짜 최상위권 아이들인 거고, 그게 아니면 다음에 틀렸던 문제를 다시 풀어보고 시험 치러 들어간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정리하는 시간이 오히려 좀 아까운 거죠. 오답노트 형식으로 오히려 필요한 문제집에 표시가 되어 있으면, 자기만 알 수 있는 표시가 되어 있으면 나중에 자기의 약점을 찾아서 복습하는데 큰 문제는 없다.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스템이 도와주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학원을 다닌다고 하면 그런 이제 틀렸던 문제를 여러 번 풀도록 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오답노트가 많이 줄고 있지 않겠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 이제 지금 오답노트 이런 부분을 하고 있는데 혹시 지금 하고 있는 오답노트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혹시 정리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걸 한번 확인해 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수학 화이팅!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And some.